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제 그 일본과 이제 미국이 같이 이제 관세 협상을 해서 타결을 했습니다. 이제 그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면서 이제 한국의 어, 관세 협상 대책은 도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게 안보 패키지 딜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제 이제 미일 관세 협상이 전격적으로 타결됐다고 이제 오전에 발표가 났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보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트럼프가 이제 트루스 포럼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일본이 오천오백억 달러를 이제 투자하겠다. 그래서 이제 상호 관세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췄고, 그리고 이제 트럭이라든지 그리고 미국의 그 쌀이라든지 이제 대거 이제 그 수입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적극적으로 일본의 시장을 이제 공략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상호 관세도 십오 퍼센트로 낮춰줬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쭉 보시면 이렇습니다. 어, 상호 관세는 이제 미국의 이제 그 대일 상호 관세율이 지금까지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십오 퍼센트로 낮춰서 십 퍼센트 포인트를 낮춰줬다. 그리고 자동차의 품목 관세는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낮춰줬고, 기존에 이 점 오 퍼센트의 관세가 붙었던 것을 생각하면 이제 십오 퍼센트로 최종적으로 결정이 났다. 그리고 철강, 철강 관련돼서는 절대 이제 전혀 이제 문제가 없었다. 그래서 이제 오십 퍼센트의 기준 관세율이 그대로 관철된다. 그래서 미국 내에서 제철 산업을 이제 육성을 하겠다 하는 내용을 이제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변함이 없었고요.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이라고 이제 알래스카 그 북극해에 있는 쪽에서 그 엘엔지 가스전을 개발을 해서 거기서 이제 그 가스관을 설치를 해서 이제 그 태평양을 통해서 일본이랑 한국 쪽으로 이제 수입을 해오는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입니다. 이게 이제 대륙을 관통하는 그 빙하 아래쪽으로 거대한 엘엔지 관을 파묻는 그런 어떤 거대한 사업인데, 이 돈이 상당히 이제 들어가죠. 그 여기에 대해서 미일이 합작 벤처를 설립해서 투자를 하자 이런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추가 품목 관세 대비해서 미국의 반도체, 의약품 등 관세 부과 시 불이익이 없도록 한다 하는 내용을 넣고, 인공지능, 양자 컴퓨터 등 미일의 공급망 구축을 위해서 협력을 하겠다. 그리고 시장 개방은 일본의 자동차 시장, 그리고 쌀, 일부 농산물 시장을 개방하겠다. 쌀을 개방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놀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기존에 이제 일본이 시행하고 있었던 우루과이 라운드 때 이제 Minimum Market Access라고 해서 엠엠에이라고 하는 물량이 있습니다. 여긴 관세 없이 수입을 해서 이제 활용하는 부분들인데, 주로 이런 내용들이죠. 이제 그 사료로 쓰거나 이제 공산품의 원료로 들어가는 그 저가의 쌀을 이제 수입을 해서 이거를 이제 칠십만 톤을 해마다 수-, 수입한다고 합니다.
전체 일본의 그 쌀 생산량이 칠백만 톤 정도 되니까 한 십 퍼센트를 이제 엠엠에이 물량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일본, 미국산 쌀로 대, 대처를 하겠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큰 타격을 주지 않고도 일본의 이제 기본적인 그 쌀 시장을 이제 농민들을 보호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대미 투자는 총괄적으로 미국에 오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이제 합의를 했다 이런 내용이죠. 근데 오천오백억 달러를 한꺼번에 할 수는 없으니까 순차적으로 하고 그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이제, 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되면 이런 부분들은 다시 협상이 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이제, 어, 소낙비를 피해보자 하는 이, 이 입장에서 투자액을 늘리고 대신 관세율을 낮추는 그런 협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일본이 이제 삼 개월 동안 이제 협상을 했는데 결국 새 관세율에 합의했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자동차 관세, 품목 관세가 사라지는 것은 아닌데 상호 관세율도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자동차 품목 관세율도 이십오 퍼센트니까, 아, 십, 아니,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니까 이게 중복되면 삼십 퍼센트 아닙니까? 자동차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최혜국 대우 비슷하게 가장 그 낮은 관세이기 때문에 이제 일본의 입장에서는 미국에 수출하는 업체들 중에서는 가장, 어, 싼 관세를 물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쌀을 희생하면서 그리고 혹은 투자액을 늘리면서 미국과 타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들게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이게 투자액이 많죠. 이제 오천오백억 달러 하면은 이게 한, 어, 칠백팔십 조? 혹은 팔백 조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천문학적인 숫자이기 때문에 이런 돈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일본에서 미국으로 이제 투자를 하게 된다면 일본의 돈들이 이제 달러로 바꿔서 달러로 투자하게 되기 때문에 달러 강세 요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미국은 상당히 많은 투자를 받으면서 관세를 낮췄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우려는 많이 덜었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는 이런 식으로 자랑을 했었고요. 사인을 하면서 트루스 소셜을 통해서 이제 이런 내용을 얘기를 했었고, 그게 한 칠백오십구조 원을 투자할 것이다. 이 중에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미국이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자랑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수십만 개의 일자리가 새로 창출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앱스타인 의혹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인데, 이 이제 지지율을 올리게 되는 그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고 이제 사람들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스관은 천삼백 킬로미터 길이의 이제 알래스카의 엘엔지 가스관을 건설하는 프로젝트고, 조인트 벤처를 통해서 같이 이제 한번 투자를 해보자 하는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우리나라는 이제 위성락 안보실장이 지난 이십 일, 사 일 전에 이제 방미를 했는데 오늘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투 플러스 투 통상협의를 연기했다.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이 긴급 일정이 있다 하면서 안 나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긴급한 일정으로 개최되지 못했다 해서 위성락 장관이 이제 빈손으로 돌아왔었고, 다시 가서 이제 재무장관 투 플러스 투 협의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나라는 어, 통상과 이제 안보를 패키지로 이제 딜을 하자라는 내용인데, 그럼 왜 우리나라는 패키지 딜을 해야 되느냐 하면 일본도 사실은 이런 패키지 딜 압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일본과 유럽이 경제 안보 위험을 공동 대응한다. 북한과 러시아 군사협력 규탄을 했다라는 게 어제자 뉴스로 나와 있습니다. 도쿄 정상회담에서 경쟁력 동맹 출범 이렇게 해서 결국은 우크라이나 침공 규탄하고 북한과의 군사협력 확대를 규탄하고, 그리고 같이 이제 경제 안보를 같이 이루어 나가자 해서 결국은 이게 아시안 나토와 비슷한 그런 어, 결맹체, 동맹체로 발전하지 않느냐 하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 안보 위험 공동 대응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유까지도 비슷한 룰로 이제 동맹국들이 이제 타협을 하게 됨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자동차 부분에 이제 십오 퍼센트 관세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이유 같은 경우도 지금 막바지에 이르렀다, 협상이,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비슷한 그 관세율이 적용될 것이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 우리나라도 뭔가를 내주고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이제 그 자동차 관세를 계속 높이고 철강 관세도 오십 퍼센트가 품목 관세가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 우리나라는 이제 그 일본에 비해서 이제 자동차 수출을 거의 못하게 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래도 지금 엄청나게 많은 양을 상-, 국내에서 생산을 해서 미국에 수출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불이익을 받게 된다면은 상당한 경제에 타격을 입게 될 것이고, 국내에 있는 자동차 공장이 대거 미국으로 이전을 되는 상황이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를 비롯해 갖고 자동차 그 금속 노련 기 근로자들의 피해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근로자들과 일자리와 우리나라 경제를 위해서라도 일단은 관세율을 낮추자 하는 건데, 그러면은 우리는 어 지금 이제 트럼프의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도 관세를 높이고 싶지 않다. 관세를 높이면은 미국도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는 관세가 높는 게 별로 좋은 게 아닌데, 너희들이 무역 욕조, 역조를 해소하기 위해서 미국 내에 있는 여러 가지 그 물품들을 사가라. 핵심적인 게 이제 소고기, 소고기, 쌀 이런 것이다 하는 것에서 쇠고기랑 쌀을 그 수입을 확대해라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고기 같은 경우에 이제 보면은 옛날에 이제 그때 소고기 파동이 있었죠. 그래서 소고기를 삼십 개월 이상 된 것도 막 수입을 한다. 그리고 에스알엠브이도 수입을 한다. 그래서 그때 이제 광우병 파동과 함께 이천팔 년도에 대규모 시위가 있었고, 그때 이제 그 협상단이 최종적으로 김종훈 대표를 비롯해서 협상단이 결정을 했던 것이 삼십 개월 미만의 쇠고기만 수입을 할 것이고 에스알엠브이를 제외하고 수입을 하겠다. 그래서 뼈 조각이 있는 부분들이라든지 갈비 부분들, 그리고 또 이제 뼈가 붙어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그 척수, 뭐 골, 뭐 내장 이런 것들은 다 수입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수입하게 되면 에스알엠 부분, 그러니까 위험 물질이 있는 그런 부분들도 수입을 하게 되기 때문에 국민 건강에 안, 그 위험을 준다. 그래서 수입을 안 하고 있고요. 일본도 그래서 그 부분을 그 우리는 삼십 개월 미만이지만 일본은 이십 개월 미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도 그런 부분들을 수입을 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clears throat> 이번에 쇠고기 시장이 이제 개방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소비자의 이제 먹거리 안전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인데, 뭐 광우병이라는 것 자체는 그 지금 와보니까 그렇게 큰 위험은 아닌 것 같지만, 우리나라는 이렇게 탕을 끓여 먹고 이제 곱창을 많이 먹는 나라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그 사료를 교차로 이제 공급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광우병에 걸린 소고기에 이제 그 위험물, 특정 위험 물질을 먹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매우 민감하고, 저희도 아직까지는 뭐 수십 년이 지났지만 저희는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문제점이 아직 있는 거고요. 이제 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도 Minimum Market Access라고 엠엠에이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쌀을 이제 수입을 해오고 있습니다. 수입을 하는데 이제 무관세 분량이 있는 거죠. 엠엠에이 분량이 그 우루과이 라운드에 우리도 더블유티오 체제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쌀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거를 미국산으로 이렇게 돌릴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공업용으로 들고 들어오고 있는 쌀은, 혹은 뭐 우리가 일반 시중에 팔리지 않는 쌀은 상업용이나 이 차 가공용으로 들어온 쌀입니다. 그 쌀이 뭐냐면은 어떤 쌀이냐면 중국산 찐쌀입니다. 중국산 찐쌀을 통해서 우리가 김밥 천국에 이제 김밥을 말아서 먹는 거예요. 그 김밥에 들어간 쌀은 중국산 쌀로 상당히 싼 원료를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그 중국산 찐쌀이 결국은 국민의 물가를 잡는, 김밥이 가장 그 저렴한 우리 먹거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고, 이런 부분들을 중국에서 수입을 하지 않고 미국에서 수입을 해오게 되면은 그만큼 비싸지겠죠, 가격이. 그리고 이제 그, 그 맛이 나지 않을 겁니다. 그 미국산 켈로그 쌀과 이제 중국산 찐쌀을 보면은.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중국산 찐쌀을 수입하지 않게 되면은 중국 눈치를 봐야 되는데, 중국도 눈치를 봐야 되는데 중국의 이제 심기를 건드릴 수 있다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지금 부자 누나님 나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미국이 원하는 건 쌀과 쇠고기. 그리고 중국 말고 미국을 선택하라는 것인데 이재명 정부는 절대 못하죠. 예, 좀 그런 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국민 반발을 이제 고려해서 소고기 쌀은 협상에서 제외하겠다. 그리고 대안으로 바이오 에탄올용 옥수수 등 연료 작물을 수입하는 것은 어떠냐. 그리고 사과랑 엘엠오 감자는 검역 절차에 따라서 수입해서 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연료용 작물을 고려하겠다. 아까 말씀드렸던 얘기고, 이제 우리는 저율 관세 할당이라는 게 있는데, 쌀은 저율 할당 관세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쿼터를 줘서 특정한 쿼터를 줘갖고 이제 저율로 이 부분까지는 좀 관세를 좀 낮춰라. 그래서 우리가 수입산에 대해서는 오백십삼 퍼센트의 관세를 물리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미국을 비롯해서 중국, 호주, 태국, 베트남 등 다섯 개국에는 오 퍼센트 저율 관세 할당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엠엠에이를 할 것이냐, 티알큐를 할 것이냐 선택의 문제인데, 미국, 어, 일본은 엠엠에이를 하고 우리나라는 티알큐를 했는지 이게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를 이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산 쌀을 대규모로 확대할 수가 있겠느냐 하는 부분들 나오고, 이제 유전자 변형 생물체인 엘엠오, 어, 수입 여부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민단체들은 농축산물은 희생양으로 삼지 말라고 강력 반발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한농연에서는 농민단체겠죠. 한국과 일본은 상황이 다르다. 쌀은 개방하면 안 된다. 예, 쌀 개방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과거 에프티에이 협상을 통해서 이미 한국 농촌은 포기할 수 있는 부분을 과감히 포기했는데 농촌 평균 연소득이 천만 원 수준인 상황에서 더 이상 국내 농가들의 경쟁력을 고려하지 못한 채 개방을 논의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상경 집회를 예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상당한 갈등이 예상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상황으로 내몰리는 것이 아니냐, 지금 이재명 정부가. 그래서 이제 통상 전문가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통상 전문가. 통상 전문가가 이제 송기호 경제안보 비서관입니다. 이분이 이제 한미 에프티에이 때 자, 본인이 통상 전문가라고 하면서 많은 의견을 내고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국정 상황실을 챙길 게 아니라 경제안보 비서관으로 가서 통상과 안보를 아우르는 딜을 해라 해서 이분이 이제 좌천된 것이 아니라 이 필요에 따라서 옮긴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결국은 이제 통상 전문가인데 이제 일단은 경제안보 비서관으로 해서 실무를 좀 담당해 달라 이렇게 얘기가 됐고요. 이런 상황인데 이제 조선일보를 보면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부자 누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미 동맹을 인도 태평양으로 확대해 달라 공식 요구, 대만 유사시에 역할을 해달라라는 뜻. 그러니까 어떤 역할이냐? 이제 한, 어, 미, 주한미군이 유사시에 그 대만 전개되는 부분들을 용인해주고, 어, 필요에 따라서는 우리나라도 군대를 파견해달라 이런 부분들인데, 한미 상호 방위조약 전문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양국이 태평양 지역의 집단 방위를 위해 노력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제삼 조에서 동맹 중 한 나라가 태평양 지역에서 무력 공격을 받으면 다른 나라도 이를 자국에 대한 위험으로 인정하고 행동할 것을 규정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사실 우리나라가 뭐 특별하게 이제 그 우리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개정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제 그 대만 유사시에 태평양 지역으로 이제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근거 조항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근데 이거를 지금까지는 안 해왔기 때문에 좀 해달라라는 얘긴데, 그리고 이제 미국이냐 뭐 중국이냐 이거 따지지 말고 무조건 미국 편에 들어라라는 얘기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면은 대만 분쟁은 중국이 일으-, 일으키는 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랜다우 부장관은 변화하는 역내 안보 환경 속에서 동맹을 호혜적으로 현대화해 나가야 한다. 그래서 여기서 파트너십을 해서 이런 그 아시아 태평양 안보를 같이 분담해라. 전략자산 전개 비용 분담도 하고 확실히 우리 편에 섰다고 얘기돼야지 전략자산을 공유하고 전개 비용을 분담할 거 아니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그 우리는 이제 중간자 균형자론이 있기 때문에 동북아 균형자론에 입각해서 지금까지 어 민주당 정부에서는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난색을 표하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금 총리나 이게 약간 진보 성향이기 때문에 그 뭐 반미 활동도 했었고요. 그런 분들이. 그래서 이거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다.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하면 더 투자를 해서 이건 좀 빼달라 또 얘기를 하겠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마지막 걸림돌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 없는 외통수에 걸렸다. 그 일본마저도 이렇게 이제 타협을 하고 그 공동방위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일본도 경제안보위원 공동 대응하겠다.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지금 이재명 정부는 그 금속 노련을 이제 택할 것이냐, 그 관세 그래 물어라 이런 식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그 농민들이 좀 타격을 입어도 농민들을 버릴 것이냐, 쌀 시장을 개방할 것이냐, 혹은 그 금속 노련을 포기할 것이냐, 한미 동맹에 이제 그 완전히 미국의 편으로 아시아 나토에 동승할 것이냐, 여러 가지 선택의 기로가 있는데 어떤 부분들도 쉽게 선택하기 좀 어렵겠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좀 궁색하고 힘든 상황이고, 오죽했으면 국정상황실장을 긴급 경제안보비서관으로 했겠습니까? 그리고 대미 특사단도 사실은 어, 김종인 이분은 상당히 미, 미국과는 사이가 별로 좋지 않은 분인데 트럼프와도 그 약간 서로 간에 이제 어, 생각 차이가 많이 계신 분이죠. 그런데 이제 그 저 대미 특사로 이제 내정이 됐다가 이제 취소가 됐고, 이언주 의원도 취소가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미국 통이 없다. 그 위성락 실장도 지금 만나는데 일단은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지금 되게 우리는 급하지만 저쪽은 급할 게 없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게 이제 힘겨루기고 힘빼기일 수도 있는 겁니다. 실제로 뭐 이제 바빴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예. 네, 지금 껌딱지처럼 미국에 붙어도 모자랄 판인데, 저 미스 탈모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무튼 저희 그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알람, 알람, 알림 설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삼노조 티비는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뉴스데스크 어제 내용인데, 이게 이제 일본의 관세 협상 타결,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되나 이거 상당히 관심이 있을 텐데, 지금 이제 그 정치 부분들, 어, 그 김건희 여사 이제 수사 이런 부분들로 이제 탑블럭을 형성을 하고, 그리고 이제 주진우 의원이 이제 특검 수사 받으랬더니 당대표 출마한다, 뭐 이런 내용들 쭉 하다가 뒤에 가서 거의 한 이십 꼭지 정도 됐을 때 너무 뒤쪽 아닙니까? 이게 벌써 다섯, 열, 열다섯, 스무 번째, 스무 번째 꼭지로 지금 칠백육십조 원 투자 내주고 십오 퍼센트 일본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지금 우리가 소홀하게 뉴스를 다루고 있는 거 아니냐. 국가의 운명이 백척간두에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룰 수 있느냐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저는. 뉴스데스크가 이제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는 그럼 어떤 그 협상 전략을 가져야 되는지, 국민, 농민들은 어떻게 반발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협상 전략은 어떻게 되고 있고, 진짜 대미통은 있는 것인지, 우리는 어떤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인지, 벌써 한 서너 꼭지가 이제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이제 딱 딸랑 딸랑 칠백육십조 원 투자 내주고 십오 퍼센트 관세 지킨 일본이라고 한 꼭지만 했습니다. 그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스무 번째 꼭지면 상당히 좀 아래에 있는 거죠. 아무튼 오늘 우리가 좀 MBC 뉴스가 좀 더 분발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보도를 하고 한국의 어떤 전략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줬으면 하는 마음과 함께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일본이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먼저 매듭지었습니다. 약 칠백조 원 투자, 미국 쌀 수입 확대 등을 내주는 대신 상호 관세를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줄였는데요.
감사합니다.
우리 정부에겐 이 결과가 사실상